그렇다면 우리들은 넥스트레이드가 개장했을 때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주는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공부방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나 뭐 유망하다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판단하는 종목을 삼월 사일 개장 전에 소량 들고 있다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시장을 경험해보는 게 일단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당장 직관적으로 넥스트레이드의 특징을 통해서 유리한 전략을 생각해본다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리트 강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내용을 말씀드려 볼 건데요. 삼월 사일에 출범하는 대체거래소 넥스트레이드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국장에서 계속 매매를 하실 거라면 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커다란 변화라 좀 부담이기는 하지만 언제나 변화 속에서 큰 기회가 나오기 마련이죠. 제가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대체거래소 정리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넥스트레이드가 출범하게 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지는 변화는 거래 시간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기존에 우리가 이용하던 한국 거래소의 정규 거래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총 여섯 시간 삼십 분이었는데요. 넥스트레이드가 출범한 이후에는 정규 시간 전후로 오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운영되는 프리마켓과 오후 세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까지 운영되는 애프터마켓이 추가 운영되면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토탈 열두 시간 동안 주식을 거래할 수 있게끔 바뀌는 겁니다. 넥스트레이드가 장점이라고 내세우는 캐치프레이즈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근무 시간에 짬을 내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던 직장인들도 맘 편히 야간 애프터마켓을 통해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일단 수수료의 경우 증권사가 현재 한국거래소에 내는 거래 수수료는 일괄적으로 거래대금의 영 점 영영이삼 퍼센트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넥스트레이드는 지정가 주문에 대해서는 거래대금의 영 점 영영일삼 퍼센트를 받고 시장가 주문에 대해서는 거래대금의 영 점 영영일팔 퍼센트를 부과한다고 해요. 증권사가 거래소에 내는 수수료가 줄어들기 때문에 당연히 개인 투자자의 수수료도 줄어들게 되고, 넥스트레이드 측에 의하면 한국거래소 대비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수수료가 절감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실제로 시장이 출범하고 나서 겪어봐야 체감이 될 만한 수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이 매매를 하기에 더욱더 좋은 환경이 된다. 이거는 뭐 말들이 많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매매를 못하는 게 아니라 종목에 자꾸 물려서 매매를 못하는 거다. 이런 내용의 댓글도 봤는데요. 대체로 일단 넥스트레이드가 출범하고 거래 시간이 연장되는 것에 대해서는 개인 투자자들은 부정적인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 가장 불만이 많이 나오고 있는 쪽은 호가창을 많이 활용해서 scalping 매매를 하는 전업 투자자들인데요. 그럴만도 한 게 넥스트레이드가 나오면서 호가 기준이 추가되는 게 있습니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중간가 호가와 스톱 지정가 호가 이렇게 두 개가 추가가 되는데, 중간가 호가는 팔려고 하는 사람의 호가 중 가장 싼 가격인 최우선 매도 호가와 사려고 하는 사람의 호가 중 가장 비싼 가격인 최우선 매수 호가의 평균 가격으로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최우선 매도 호가가 만 이십 원이고 최우선 매수 호가가 만 원이면 중간가 호가는 만 십 원이 되는 거죠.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중요한 거는 호가가 더 촘촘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 호가창을 주요하게 보고 매매를 하던 스캘퍼들은 새롭게 좀 적응이 필요하겠죠. 매매 횟수가 아무래도 늘어나게 될 수도 있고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이 변동성 변화에 대해서 적응해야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매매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제도 변화에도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 선수들에게는 좀 초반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톱 지정가 호가는 스톱 로스랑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투자자가 스톱 가격과 주문 가격을 정해놓으면 이 스톱 가격에 도달을 했을 때 미리 지정한 주문 가격으로 매도가 나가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가가 만 천 원인 A라는 종목에 대해서 스톱 가격은 만 원, 주문 가격은 구천 원으로 지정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종목이 스톱 가격인 만 원에 도달했을 때 주문 가격인 구천 원으로 매도 주문이 나가는 겁니다. 반대로 매수할 때는 현재 구천 원인 A라는 종목에 대해 만 원을 스톱 가격으로 지정하고 주문 가격은 만 천 원으로 지정했다면 스톱 가격 만 원에 도달했을 때 만 천 원으로 매수 주문이 나가는 거죠. 당연한 얘기지만 스톱 가격보다 팔 때는 주문 가격을 더 싸게, 살 때는 더 높게 지정해야 체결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스톱 지정가 호가를 활용한다면 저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으셔야겠죠. 그리고 이 방식은 정규 시장 시간에만 활용이 되고 스톱 지정가까지 정규 시간 안에 도달하지 않으면 장이 마감될 때 주문이 일괄 취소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 궁금해하실 만한 게 이걸 것 같아요. 거래 시간이 오후 여덟 시까지면 시간외 단일가 매매는 없어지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시간외 단일가 시장은 유지가 됩니다. 근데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되는 종목은 빼고 거래가 돼요. 출범 이후에 오 주에 걸쳐서 총 팔백 개 종목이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가 될 예정인데요. 이 팔백 개의 종목은 시간외 단일가 매매에서 제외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먼저 삼월 사일 시작되는 일 주차에는 코스피 다섯 종목, 코스닥 다섯 종목 총 열 종목이 거래가 됩니다. 일단 시작되기 전에 미리 아주 소액으로 한 종목 선택해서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직접 경험해 보는 게 최고니까요. 그리고 이 주차부터 이 본격적으로 종목들이 추가되는데요. 코스피, 코스닥 각각 오십 종목씩 백 개가 추가됩니다. 다음으로 삼 주차에는 매매해볼 만한 종목들이 대거 추가되는데요. 코스피 백사십오 종목, 코스닥 구십오 종목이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삼월 삼십일일 이후로는 코스피 백팔십 종목, 그리고 코스닥 이백칠십 종목이 차례로 추가될 예정이에요. 화면에 보여드린 거는 일부고, 이 공부방 지금 구독자분들 모시고 운영 중인 공부방에 이 전체 추가되는 종목 목록들 보내드렸으니까 구독자분들은 공부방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월 사일 시작을 함께하는 열 개의 종목 중에서, 그러니까 열 개부터 거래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미리 스윙으로 좀 가져가 볼 만한 종목 제가 공부방에 의견을 드려놨는데요. 지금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공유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뭐 구미가 크게 안 당기실 수 있으니까 제가 그 전에 드렸던 스윙 종목들, 이게 스윙으로 공유드린 거니까 몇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는 검색을 해보면 에코프로, 이월 이십일일에 스윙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고요. 지금 에코프로를 보면 이월 이십일일이 이날이니까요. 이날이니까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어, 에스에이엠지 엔터 공부방에 공유를 드렸었는데요. 자, 이월 십일에 보시면 이월 십일 에스에이엠지 엔터 열 시 오 분, 이날 슈팅이 나왔는데 슈팅이 나오기 전입니다. 열 시 오 분 공유를 드렸어요. 자, 보면은 이월 십이일 에스에이엠지 엔터 차트를 보면 이날이거든요. 이날, 이날 거의 뭐 이쯤에서 공유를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 뒤로 지금 이만큼 공유드린 날부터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상한가 마감한 이후에 계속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뭐 폭등이라고 할 만한 시세 분출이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한화오션 검색해보면 최근에 뭐 조선주가 강했으니까요. 생각나는 게 한화오션을 십이월 이십사일에, 자, 십이월 이십사일에 한화오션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한화오션 십이월 이십사일 차트를 보면 네, 이날이거든요. 이날. 이날 공유드린 날이에요. 공유드린 이후에 이렇게 뭐 수치로 말을 안 해도 한눈에 아실 수 있을 만큼 대단한 폭등이 나왔습니다. 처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아직 공부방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 모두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부방에서 함께 공부하면서 이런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시청 위해서라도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아래 댓글, 핸드폰으로는 터치, 컴퓨터로는 클릭하시면 이 맨 위에 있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간단한 설문 작성 후에 즉시 입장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누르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공유해 주는데 이게 무료일 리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어, 감사하게도 공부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 저를 대신해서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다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되는 순간 공부방 운영은 미련 없이 그만둘 겁니다. 정말 진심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구독해주시는 분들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부방에 입장하기까지 일 분도 안 걸리지만 앞으로의 주식 투자는 많이 달라지실 겁니다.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 자, 이어서 넥스트레이드 이용은 어떻게 하면 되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뭐 사실 알아볼 것도 없어요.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hts에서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현재까지 모든 증권사가 참여하는 걸로 결정이 났고요. 사용하시는 증권사에 뭐 전화를 해서 설정을 바꿔야 된다거나 문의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거 없고 이미 자동으로 연동이 되게끔 약관이 바뀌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삼월 사일 이후에 매매를 하시게 되면 A 종목이 한국거래소에서 만 원, 뭐 넥스트레이드에서는 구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쳤을 때 시장가 매수 시 구천구백 원으로 넥스트레이드를 통해서 자동으로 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선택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넥스트레이드가 개장했을 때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주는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공부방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나 뭐 유망하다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판단하는 종목을 삼월 사일 개장 전에 소량 들고 있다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시장을 경험해보는 게 일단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당장 직관적으로 넥스트레이드의 특징을 통해서 유리한 전략을 생각해 본다면 일단 기존 거래소 대비 유통 거래량이 십오 퍼센트로 운영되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어, 상한가로 묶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해가 좀 어려우셔도요, 호가가 얇아져서 적은 거래에도 상한가를 더 쉽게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 가능한 종목을 세 시에서 세 시 반 사이에 종가 베팅을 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게 종가 베팅과 동시에 시가 베팅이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본장에서는 종가 베팅이지만 세 시 사십 분에 애프터마켓이 시작되면 초반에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세가 움직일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뭐 세 시 반에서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 정도까지. 그래서 초반에는 넥스트레이드를 활용한다고 하면 본장에서 종배한 종목을, 아니면 본장에서 매매하고 뭐 매도 신호가 안 나와서 잘 버텨서 가져왔던 종목을 애프터마켓이 시작됐을 때 시세가 분출됐을 때 익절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는 게 일단은 피로도가 제일 덜할 것 같습니다. 상식적으로 열두 시간을 어떻게 집중해서 매매를 해요? 체력상. 매매에 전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도 매매하고 뭐 시간외랑 뉴스까지 정리해서 다음날 관심 종목도 해놓고 하면은 이게 피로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이거 다 활용하는 사람은 진짜 극소수일 것 같고, 기존 정규장 시간을 기준으로 두고 원래대로 집중하는 시간에 매매를 한 뒤에 애프터마켓은 신규 매매보다는 익절을 유리하게 하는 용도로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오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참여하는 프리마켓은 뭐 크게 참여하는 사람이 초반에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들으셨을 때 어우 나는 무섭다, 거래량이 조금만 쏠려도 등락폭이 크다는 얘긴데 변동성이 이렇게 크면 종배에서 성공하면 수익이 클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있지 않냐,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총이 무겁고 유통 물량이 많은 종목으로 가져가시면 되죠. 아, 이거랑 관련해서 또 공매도가 이제 삼월 말에 재개 확정됐잖아요. 공매도는요, 정규 시간에만 적용이 됩니다. 연장되는 프리마켓, 애프터마켓에서는 공매도가 금지예요. 그러면 공매도를 치려고 하는 세력 입장에서도 견제가 되겠죠. 왜냐면 세력이 뭐 공매도를 신나게 친 종목이 애프터마켓에서 호재가 떠가지고 상한가로 확 묶여버리면 이거는 숏 커버링도 못하고 그냥 때려 맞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같이 생각하시면서 종목을 선택할 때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넥스트레이드 출범에 대해서 모든 일이 그렇듯 일장일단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넥스트레이드는 확정이기 때문에 이게 나오면 좋을까 안 좋을까를 걱정할 시기는 지났다고 봐요. 통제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계속 받기보다는 깔끔하게 다른 투자 수단으로 뭐 통제를 못해서 내가 이걸 못하겠다 싶으면 이동하거나, 그게 아니라면 이 변화를 어떻게 해야 나에게 기회로 작용시킬 수 있을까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미국장을 포함해서 해외 증시는 애프터마켓이 이미 많이 운영되고 있죠.
근데 미국장이 좋다고 외치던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애프터마켓 생기니까 음모론이 막 나오면서 역시 국장은 안 좋다, 아직 까보지도 않았는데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례를 보면 대체 거래소가 생겨났을 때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세 배 이상 늘었다고 해요. 증시의 거래량이 늘어나는 거는 어찌됐든 좋게 작용하는 게 확실하죠. 변화가 물론 모두에게 좋을 수는 없고 저도 솔직히 오랜 시간 적응되는 루틴이 있어서 처음에 그리 달갑진 않았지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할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라고 봅니다. 요즘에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진짜 성공하기 쉬운 시대다. 사람들이 조금만 하다가 안 되면 포기한다. 그래서 열심히만 하면 성공하기가 너무 쉽다라고 공통적으로 얘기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말에 동감을 하고요. 이거를 몸으로 느껴본 뒤에 저는 살면서 남들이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하는 일에 직면했을 때 감사함을 느껴요. 묵묵히 해내면 보상이 너무나 크다는 걸 아니까요. 그래서 지금 변화를 어떻게 맞이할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어느 정도 힌트를 드렸지만 지금 제가 하는 준비는 공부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성과가 되어서 돌아갈 거라고 믿습니다. 전부 다 오픈을 할 거예요. 영상을 준비하는 와중에 구독자 만 분을 돌파를 했는데요. 이 채널 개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감개무량하고요. 오랫동안 함께 해주신 구독자분들과 모든 시청자분들 너무 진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구독자가 백 분 미만일 때 공부방에 막 열세 분 이렇게 계실 때 제가 약속을 드렸던 것처럼 오래 함께 해주시는 만큼 성과가 쌓여서 돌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구독자까지 쭉 함께 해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